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루리웹 중고장터에서 경품 figure 두 개를 샀는데요. 하나는 사쿠라지마 마이고 다른 하나는 바로 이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박스를 회전시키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페이트그랜드오더라는 게임이 있죠. 거기 등장하는 캐릭터로 포리너는 말 그대로 외국인이라는 뜻이죠. 애비게일 윌리엄스라고 하는데요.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실존 인물이더라고요. 물론 실존 인물이 이런 모습이지는 않았겠지만 굉장히 아름다운 금발 미소녀로 표현이 되고 있고요. 당시에 마녀 사냥으로 몰려가지고 안타깝게도 죽임을 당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요, 가뭄이나 전염병 같은 게 돌면은 그거를 누군가의 탓으로 돌려가지고 보통 죄 없는 여성들이 마녀로 몰려서 많이 죽임을 당했죠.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고, 어떻게 종교인들이 그런 미신에 가까운 그런 잔인한 행동을 했는지 지금으로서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쨌든 그 일화를 듣고 이 캐릭터가 너무 불쌍하게 여겨져서 이 캐릭터를 살려다가 사실은 사쿠라지마 마이까지 같이 사게 된 거예요. 근데 일단은 아래 한글로 주의사항이 나와 있네요. 15세 이상가 제품이고요. 잠시 후에 박스의 내용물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을 꺼내놓은 모습인데요. 약간 충격적이게도 목과 몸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다리가 상당히 길죠. 작은 체구에 비해서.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고, 저 주황색 튜브가 받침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튜브를 먼저 자세히 볼 것 같으면요. 튜브가 기존의 그런 아쿠아 플로트 걸스 시리즈 타이토 제품보다는 조금 작은 편이고 곰돌이 모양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게 상당히 무게가 있습니다. 떨어뜨리면 덜그럭하고 소리가 나거든요. <laughs> 무게가 상당히 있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figure 조립이 끝난 상태고요. 지금 보시면은 캐릭터가 양쪽으로 금발의 머리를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는데, 이게 딱딱한 재질이 아니라 말랑말랑한 재질로 돼 있어서 원래는 이게 바닥에서 약간 붕 떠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중력에 의해 저절로 내려오더라고요. 그런 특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목을 제가 꽉 끼우기는 했는데 그래도 약간은 틈이 남아 있어서 <laughs> 요게 약간 흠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캐릭터가 피부도 하얗고 길게 쭉쭉 잘 빠져가지고 굉장히 매력이 있습니다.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마녀 사냥으로 억울하게 죽은 그런 캐릭터 설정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타까워요.
제가 타임머신이 있다면은 중세시대 그 마녀사냥으로 죽은 많은 여성들을 구하러 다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가까이서 보시면은 뭐 약간 얼굴이 밋밋해 보일 수도 있는데 눈이 약간은 죽어 있어요. 약간 얀데레 눈이라고 할까? 네. 말랑말랑한 재질의 요 머리카락. 그 다음에 이 캐릭터의 조립 방법을 말씀드리면은 이게 앞머리가 있고 뒷머리가 있는데 요 머리 사이에다가 팔을 끼우셔서 이제 목을 끼우면 됩니다. 예, 역시 이쪽도 마찬가지로 앞머리 뒷머리가 앞으로 뒤로 가게 해서 끼워 주셔야 된다. 그러니까 조립의 난이도가 살짝 있어요. 그리고 얘가 튜브 위에 앉아 있는데도 약간 덜렁거리는데 이 곰돌이 얼굴 부분이 캐릭터 정면에서 약간 오른쪽에 가게끔 배치를 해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그렇게 했는데도 덜렁거려요. 그 다음에 보시면 요 모자 챙이 그 햇빛 가리개 용인 것 같은데 이 캐릭터가 1600년대 시절의 캐릭터이기 때문에 디자인은 좀 고전적이긴 한데 요즘 그 아주머니들이 쓰고 다니는 그 자외선 차단 모자하고 사실은 기능은 똑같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그 두 캐릭터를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 제가 깜빡하고 가격을 말씀을 안 드렸네요. 오늘 리뷰한 사쿠라지마 마이랑 아비게일 윌리엄스는 둘 다 25,000원에 각각 구입을 해서 총 50,000원으로 그 중고로 판매해 주신 분이 택배비를 받지 않고 그냥 보내주셨어요. 그 점 너무 감사드리고, 일단 저는 이 캐릭터가 목이 꽉 끼어지지 않는 부분이나 자세가 약간 안정적이지 못하다는 점 때문에 충분히 예쁨에도 불구하고 100점 만점에 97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보신 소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이렇게 해서 figure 리뷰를 마무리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